제주 반도체의 일봉입니다. 2월 6일 아침 저점 대비 장중 30% 급등이 나왔습니다. 갑자기 어떻게 그런 급등이 나왔을까요? 다 차트에 답이 있습니다. 주식을 꽤 오래 한 사람들도 차트를 볼 때 무엇을 우선으로 보냐고 물어보면 제대로 답을 못합니다. 차트를 아무 생각 없이 보는 사람이 많죠. 차트의 원리를 알고 그에 맞게 봐야 합니다. 차트를 볼 때 우선적으로 봐야 할 것이 있죠. 이것은 차트, 특히 단타 매매의 기본기이자 필살기입니다. 첫 번째가 추세, 두 번째 지지와 저항, 세 번째 파동 및 패턴입니다. 이 추지파는 차트의 기본기이자 필살기가 되는 겁니다. 오늘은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지와 저항의 기본 개념부터 보죠. 항상 기본 개념, 정의가 중요합니다. 지지는 뭐예요? 매수세가 강하여 하락세를 멈추게 하는 힘, 그런 자리를 말합니다. 시세가 하락을 한다는 건 매도세가 강하니까 하락을 하는 거죠. 그러다 어느 자리에서 하락을 멈추고 상승을 하는데요. 매수세가 강해서 하락이 멈춘 거죠. 바로 그런 힘, 그런 자리를 지지라고 합니다. 저항은 매도세가 강하여 상승세를 멈추게 하는 자리입니다. 시세가 상승을 하다가 저항에 부딪히고 다시 빠진다는 건 이 저항에서 매도세가 강해서 상승세를 멈추게 하고 하락으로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지를 연결한 선을 지지선이라고 하고 저항을 연결한 선을 저항선이라고 합니다. 지지와 저항의 중요한 기본 성질이 있는데요. 강한 저항이 돌파되면 강한 지지로 바뀝니다. 저항을 받다가 강하게 돌파를 하고 나면 그 자리로 눌렸을 때 그 저항이 지지로 바뀔 확률이 높은 거죠. 에코프로의 일봉 차트입니다. 작년 3월 달에 저항을 받다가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상승을 했고 나중에 5월 달에 그 자리 왔을 때 지지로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포스코 홀딩스의 월봉 차트입니다. 과거에 여러 번 저항받았던 자리를 강하게 돌파한 이후에 나중에 그 자리가 지지로 바뀌었습니다. 반대로 강한 지지가 이탈되면 그 이후에 지지는 저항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지를 받다가 깨지면서 내려가면 그 자리는 저항으로 바뀌는 거죠. 포스코홀딩스의 일봉입니다. 작년 8월과 9월 달에 지지를 받았던 자리인데 깨지고 나서 저항으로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지와 저항 가능성이 있는 주요 자리, 선이 있는데요. 바로 전고점, 전저점이 일단 지지와 저항 가능성이 있죠. 그런데 단순 전고점, 전저점이 아니라 저지바, 저항이 지지로 바뀔 가능성이 있는 자리, 맞물리는 자리를 말하는 겁니다. 저항이었던 자리가 지지로 바뀌었던 그런 전고점이나 전저점. 예를 들면 한미 반도체가 1월 달에 전저점에서 지지가 나왔는데요. 이 전저점 하나만으로도 지지 가능성이 있지만 그 지지 확률을 높이려면 과거에 접점이 많이 있었는지를 보는 건데요. 작년에 7월, 8월에 그 자리가 저항이었었고 9월 달에 한 차례 지지가 나왔었던 그런 전저점입니다. 저항이 지지로 바뀌었었고 또 지지로 바뀐 거죠. 그런 자리는 지지 확률이 단순히 전저점 하나만 있는 거에 비해서 확률이 높은 거죠. 지저바, 지지가 저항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는 자리. 삼성전자가 작년 6월 달에 이렇게 급락을 할 때 급락하기 전에 전고점에서 저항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단순 전고점이 아니라 그 전에 지지가 이렇게 있었던 자리죠. 또 그 전에도 여기 보시면 지지가 있었던 자리입니다. 지지가 여러 번 있었던 자리인데 깨지고 나서 저항으로 바뀌고 그러한 전고점에서 결국 부딪히고 그 다음 급락을 한 거죠. 그래서 저점이 수평으로 여러 개 나타나서 수평으로 그으면 수평 추세선이 되고요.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가운데 고점을 연결해서 이렇게 선을 그으면 이것은 하락 추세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추세선도 지지 저항 가능성이 있는 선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이동평균선이 대표적으로 지지 저항 가능성이 있는 선이 됩니다. 삼성전자 작년의 흐름을 보면 그 전에 지지였던 자리가 깨지고 저항으로 바뀌었고 그 가격대가 비슷한 수준이기 때문에 선을 그렸을 때 수평 추세선의 일종이 되는 건데요. 그런데 여기 마지막으로 저항받을 때 보면 녹색선 60일 이동평균선이 겹쳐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 중인 이평선과 접점이 여러 개인 수평선이 맞물리는 자리는 저항의 힘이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포스코홀딩스가 작년에 8월 9월 지지 나왔던 자리가 깨지고 저항으로 바뀌었는데요. 이 11월 초에 공매도 금지가 갑자기 발표되면서 급등을 했지만 결국 지지였던 자리가 저항으로 바뀌고 또 하락 중인 60일 이평선 겹쳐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거기서 저항을 받고 10% 넘는 급락이 나온 겁니다. 에코프로도 11월 초에 급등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작년에 지지가 나왔던 자리고요. 지지가 나오고 깨지고 저항으로 바뀌었죠. 거기 수평 추세선과 하락 중인 60일선이 겹쳐 있죠. 이렇게 저항 영역이 설정돼 있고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날 12%까지 올랐지만 윗꼬리를 만들고 다음날 폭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락을 만든 상태에서 호재가 나오면서 하락에 대한 반등 성격으로 올라갔을 때 수평선과 우하향 중인 이평선이 맞물리는 자리는 단기 저항이라도 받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상승을 하더라도 저항을 받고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이때는 저항을 세게 받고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하락이 나왔죠. 반대로 작년 11월 초에 지지가 나오고 급등을 했을 때 그 지지가 나왔던 자리는 상승 중인 장기 이평선 241선과 과거에 저항을 받았던 자리, 그리고 강하게 돌파한 이후로 그리고 나서 처음으로 그 자리로 눌린 거죠. 그래서 수평 추세선과 상승 중인 장기 이평이 맞물리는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상승이 나온 것입니다. 2월 3일에 올린 동영상 이 주식 3개 눌리면 무조건 매수할 겁니다 해서 에코프로에 대해서 눌렸을 때 2주 연속 저점에서 들어올린 힘이 있기 때문에 실적 때문에 빠진다면 저점 매수 기회로 삼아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바로 그 근거를 보면 월봉상 우상향 중인 22평이면서 전저점인 거죠. 그걸 주봉으로 보면 저항을 받던 자리가 지지로 바뀌었던 저지바고, 그 저지바에서 2주 연속 아래꼬리가 달렸고, 그런 상태에서 예견된 실적 쇼크가 나왔을 때는 매수 기회라고 설명을 드렸던 거고, 그래서 이렇게 실적 우려감으로 빠졌다가 실적 발표를 한 직후에 급등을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급등을 하기 직전에 지지받았던 자리가 대략 50만 원 부근인데요. 50만 원은 뒤에 빵빵빵빵으로 떨어지는 round figure이면서 과거의 저항이었고 지지로 바뀌었던 저지바에 해당하는 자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월봉상 과거에 지지받았던 22평선, 주봉상 저지바, 일봉상 저지바 round figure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 저항 가능성이 있는 주요 자리와 선에 round figure가 포함되어 있고, 뭐 1,000원, 10,000원, 10만원, 100만원, 뭐 50만원, 5만원, 5천원 이런 자리도 되고요. 코스피로 따지면 과거의 1000포인트 이런 자리가 중요한 round figure가 되는 거죠. 한미 반도체가 1월 달에 지지받은 것도 전저점이기도 하고 과거의 저항이 지지로 바뀐 저지바인데 5만이라는 round figure이기도 합니다. 지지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여주는 거죠. 기아 같은 경우 2월 달에 엄청난 급등을 보였는데, 근데 그렇게 급등할 주식인데 왜 여기서는 이렇게 급락을 했을까? 바로 10만원이라는 round figure이면서 월봉으로 봤을 때 21년 최고가, 이게 25년 동안 기아의 최고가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거의 최고가라는 저항, 그리고 10만원이라는 round figure, 그게 겹치면서 단기 하락이 세게 나왔었는데요. 역시나 여기서도 저항이 지지로 바뀌면서 우상향 중인 61선이 겹쳐 있는 자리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그걸 시작으로 해서 급등이 나온 거죠. 제주 반도체가 2월 6일 아침 저점 대비 장중 30% 급등이 나왔는데요. 이 자리 역시 앞에 저항을 받죠. 저항을 받다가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자리고 33일 이동평균선이 겹쳐 있는 자리죠. 시장에서 주도 테마 주도주로 움직였던 종목이 반도체 테마가 살아있는 가운데 외봉으로 조정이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33일선 그리고 저지바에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아침에 지지가 나오는 걸 확인하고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하고 매수하면 단타 성공 확률을 높일 수가 있는 거죠. 엔켐이 1, 2월 달에 엄청나게 강했습니다. 특히나 1월 29일에 기존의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그날 25% 올라가고 그 뒤로 계속 올라갔는데요.
그때 29일 급등하기 전날 1월 28일 일요일에 2월 최선호주는 바로 이 주식입니다. 영상에서 엔켐은 1월 말 그리고 2월달 저의 최선호 관심 종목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돌파가 나오면 돌파 매수도 노린다 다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그때 29일 아침에 돌파가 나와서 바로 매수를 해서 수익을 냈었는데, 그 전에 바로 이 저항받은 자리가 과거의 고점인데요. 과거의 최고가인데요. 과거의 최고가에서 저항을 받고 빠졌는데 앞에 저항이 지지로 바뀐 거죠. 저지바가 됐는데 바로 그 자리가 10만원이라는 round figure가 겹친 자리였고, 그런 지지 가능성이 있는 자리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아, 이거는 이 장대 음봉은 일반 대중들의 매물을 털어내는 그런 매물 소화 과정이었고, 강하게 올라온 상태에서 돌파하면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그걸 돌파 전날 미리 설명을 드렸던 거죠. 에코프로가 작년 7월 3일에 돌파하면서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를 돌파하면서 대량 거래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대금이 2조 5천억이나 터졌어요. 그 전날 7월 3일 월요일 전날 유튜브 영상에서 에코프로에 주목해야 된다 미리 알려드렸었고요. 그리고 7월 3일 날 아침에 매수를 해서 큰 수익을 냈었고 그걸 그 당시 인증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를 매물 소화하고 돌파하면 큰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고요. 그런 식으로 강력한 돌파가 나온 경우에는 그 이후에 상승, 조정, 상승, 3파동 형태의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걸 기억하시면 매매할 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의미 있는 돌파가 어디서 나왔나요? 바로 100만원 round figure에서 저항을 받다가 저항을 받다가 저항을 받다가 돌파하면서 또 그날 14.9% 급등이 나왔는데, 바로 그날도 100만원 저항 매물을 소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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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했기 때문에 큰 금액으로 베팅을 해서 큰 수익을 냈고 그걸 또 그 당시 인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항을 알면은 단순히 저항에서 매도를 잘할 수 있는 장점도 있죠. 저항을 여러 번 받았던 자리에서 일단 부딪힐 때 단기적 매도를 하면서 단기 급락을 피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이 앞에서 저항을 받고 세게 눌렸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6월 초에도 저항을 받고 눌렸는데 들어올리고, 또 저항을 받고 눌렸는데 이번에는 저항의 힘이 약해졌죠. 하락의 힘이 약해졌습니다. 그리고 강하게 들어올리고, 그렇게 저항의 힘이 약해진 상태에서 저항을 돌파하면, 특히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를 돌파하면 그 힘이 세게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럴 때 돌파 매매를 하면 돌파 매매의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에코프로가 여러 번 지지받았던 자리가 깨지면서 단기 급락이 세게 나왔는데 이 하락의 힘보다 더 강한 힘으로 그 자리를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깨졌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더 강력한 힘으로 회복을 했다는 건 그 자리가 이제 지지의 힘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 혹시라도 이후에 그 근처로 눌렸을 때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한다면 단타 수익을 낼 확률이 매우 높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74만원 부근은 여러 번 저항을 받았던 자리죠. 그래서 한 차례 저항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 90만원 언저리도 저항의 힘이 강합니다. 왜 그래요? 앞에서 지지가 나왔었고 저항으로 바뀌었고 저항을 받았는데 그 저항을 받을 때 거래가 많이 터졌기 때문에 저항의 힘이 더 강한 거죠. 그런 저항 힘이 강한 자리는 한 번에 돌파할 확률보다는 그 부근에서 눌렸다가 다시 들어올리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나서 돌파할 확률이 높다는 걸 기억하고 대응하면 계좌 수익률을 높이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스윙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스윙 트레이딩의 기본기부터 직장인을 위한 종가 매매 비기, 승률 90%대 스윙 트레이딩 급소 포착법, 검색기 만드는 법, 스윙 트레이딩 검색기 꿀팁, 스케줄 트레이딩 일정 매매, 스윙 트레이딩을 위한 시가 매매 비기까지 본업 때문에 주식 투자에 어려움을 겪는 직장인 분들, 자영업 하느라 주식을 제대로 못 본 분들, 재테크를 제대로 하고 싶은 주부님들 등등 주식 투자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운입니다.